네, 늘 출연해 주시는 분인데요. 여러분도 베토벤 머리 스타일 기억하시죠? 인문결 연구소의 임상훈 소장. 오늘 이슈는 급한 게 있는데 마침 일정이 이렇게 겹쳐서 할 수 없이 전화로 연결합니다. 임 소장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타이트한 시간인데 최대한 방해 안 되게 핵심만 짧게 짚어봅시다.
네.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약 한 열흘쯤 되어가나요? 북한의 최선희 외무상 부상이 지난 15일이네요. 평양에서 외신 기자 상대로 기자회견 했었어요. 우리 여차하면 북한 북미 평화 핵협상 중단해야 할 용의도 있다. 그리고 조만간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중대 성명을 발표할 것이다. 상당히 강한 톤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뭐 기자들이 좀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만 그날 발언 중에서 일부만 취사 선택해서 보도하다 보니까 좀 과도된 측면도 있고 빠진 부분도 있고. 근데 어제 이제 회견 전문이 공개가 됐는데 거기 보니까 일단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곧 중대반 발표를 하리라는 대목은 아예 없었고 북미 회담 중단에 대한 언급도 있었지만 하노이에서 어쩌어쩌어째서 결렬됐다 뭐 이런 언급이 있어서 우리가 처음에 최선희 부상의 기자회견을 듣고 야 이거 파국으로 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것은 좀 과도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을 한마디로 이제 핵심을 정리를 해보자면은,
네.
지금 북한이 핵을 이제 없애겠다, 그런 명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 명제에 대해서 그러면 두 가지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 뭐냐면은 북한이 그러면 핵을 없애겠다는 것에 대해서 미국은 무엇을 과연 줄 수가 있느냐? 이 첫 번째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이제 반대쪽이죠. 미국 입장에서 북한이 핵을 전부 없애겠다, 폐쇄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믿겠느냐.
예.
이 두 가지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이것을 사실은 그 협상을 하기 위해서 하노이에 모였던 건데, 그 최선희 부상의 말을 그대로 이제 우리가 믿는다면은, 북한은 그러니까는 단계적으로, 그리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으로 가능한, 그리고 북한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진정성 있는 그런 답을 내놓은 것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소위 우리 말하는 스냅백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뭐냐면은 일단 해제를 한번 해줘 보고 그 다음에 북한이 약속을 어기면 그러면 다시 들어가는, 그러니까는 가역적인 그런 방법을 가지고 온 것 같다.
예.
그러니까 좀 유연하게 이제 들어온 것 같다. 그런데 그 참모들이, 그러니까 특히 이제 존 볼튼 안보 보좌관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좀 뭐라고 할까요? 안 좋은 말까지 섞어서 비난을 많이 했는데,
예, 코수염 아저씨.
예, 그렇죠. 그 존 볼턴 보좌관을 포함해서 그러니까 폼페이오 장관까지 얘기를 했죠. 언급을 했죠. 그 참모들이 더 뭐라고 할까요? 그 북한이 들어줄 수 없는 그런 강력한 어떤 그 요구를 계속 하면서 결국은 틀어진 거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요약을 하자면 이제 그래서 틀어진 거다. 그런데 사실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 사이에 서로 신뢰는 좋은 편이었다.
네.
이런 것이 최선희 부상의 어떤 발언의 요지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최선희 부상이 예정에 없이 평양에 주재하는 외신 기자들을 상대로 갑자기 기자회견을 하고 뭐 헤드라인이 핵협상 중단 용의, 뭐 곧 중대 발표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아, 이제 결렬 쪽으로 가는 건가라는 이미지를 가질 수밖에 없었는데 그것은 상당히 과장되거나 편향된 요소가 좀 있었다는 것이고, 트럼프와 김정은의 적어도 인간적 신뢰 관계라거나 이 문제를 어떻게든 잘 해보겠다는 의지에는 크게 훼손된 건 없다.
그렇죠. 그렇죠.
다만 트럼프를 수행해서 확대 정상회담 자리에 같이 나왔던 뚱뚱한 그 외무장관 이름이 뭐예요? 국무장관.
폼페이오 장관.
아, 폼페이오. 예. 폼페이오와 볼튼이 북한이 좀 받아들이기 힘든 것을 현장에서 다 꺼내놓는 바람에 할 수 없이 결렬 국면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트럼프와 김정은은 문제 없다. 미국 측 참모들이 딴지를 걸어서 이렇게 됐다는 요 얘기로 줄일 수 있는데, 북한이 이것을 특별 외신 기자회견까지 열어서 이렇게 했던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계속 그 미국도 그렇고 북한도 그렇고 외부에서 시선들이 이거 저 미국 북미 간에 지금 이제 판이 깨지는 쪽으로 가는 것 같다라는 이런 분위기가 이제 계속 지속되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그 경고성의 어떤 그 발언이라 행동 같은 건 나오지만 판이 깨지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주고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떤 그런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그 두 정상 간의 지금까지의 어떤 그 대화하는 방식을 보면은 top-down 방식, 그러니까는 실무자들이 모든 걸 결정을 하면은 이제 최종적인 승인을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 그 위에서 그렇죠.
네. 위에서 결정을 하면,
결정을 해놓고 그다음에 그런 세부적인 정리를 실무자들이 하도록 하는 이런 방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두 정상 사이에서의 어떤 그 케미, 소위 말하는 그것만 어긋나지 않으면은 이거 언젠가는 다시 이제 회복될 수 있다, 이런 그 느슨한 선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연장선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러니까는 책임은 이제 아래에 있는 그 장관선에서 그러니까는 그 참모들에게 돌려놓고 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그 뭐라고 할까요? 그 평가 혹은 뭐 어떤 그 이런 것들은 계속 이제 좋은 관계를 유지해 두려는 그런 의도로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또 짐 하나 벗었어요. 그 뮬러 특검에서 러시아 스캔들이 뭐 자기가 대통령 되는데 뭐 특별히 혐의 벌줄 요소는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지금 확인된 거죠.
네. 네네. 그렇죠.
그럼 트럼프로서는 커다란 거 하나를 벗게 된 건데 뭐 기분이 안 좋을 리 없을 거고, 이런 것들이 마치 나비 효과도 있을란지라 이런 것들이 북미 향후 회담에 뭐 긍정적 요소로 작용할 수도 있을까요?
트럼프 대통령, 네네. 그렇죠. 당연히 이제 긍정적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 언론들이 분석을 한 것을 보더라도 하노이 결렬의 가장 큰 요인 중에서 하나가 이제 미국의 국내 문제라고 이제 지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가장 큰 짐을 하나 덜었고 본인 표현대로 위에 큰 구름이 하나 걷히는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당연히 이제 그 북미 간의 그 대화 이 국면에서도 좋은 방향으로 갈 것 같은데 다만 이것이 이제 당장 빨리 어떤 그 결과로 이어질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적어도 트럼프 대통령의 그 선거 일정, 그러니까 내년 말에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선거 일정에 맞춰서 지금 당장보다는 조금 뒤로 더 미루지 않을까, 이제 그런 정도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결렬된 하노이를 수습하려고 또는 바로 대화 재개 모드로 넘어가려고 수주일 내에 어떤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기보다는 적어도 몇 달쯤은 뭐 냉각기랄까 또는 각자 정리하는 시간, 그리고 뭐 국내 정치적으로도 트럼프는 지금 뮬러 특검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걸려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아직 검찰 수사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섹스 스캔들도 있고 그 자기 15년 이상 자기를 도와줬던 변호사가 폭로한 건도 있고 등등등 지금 맞을 매가 여러 개 남아있기 때문에 코가 한 6자는 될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그렇죠.
본래 코도 큽디다만. 그러니까 그런 것들 차분히 해가면서 그리고 북한의 움직임도 좀 보고 동창리니 산음동이니 하는 곳에서 있는 트럭들이나 뭐 움직임을 매일 매일 항공사진으로 볼 것이고 뭐가 없구나.
네. 네네.
적어도 군사적 행동 뭐가 변화가 없다. 그러면은 아마 슬슬 가을께 예를 들자면 아무튼 적어도 몇 달 있다가 다시 움직이는 쪽으로 가지 않겠느냐.
네네.
임 소장의 전망은 그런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어쨌거나 오늘 우리가 확인할 것은 지난 15일, 그러니까 열이틀 전이네요. 평양에서 긴급하게 열렸던 외신 기자회견을 상대로 한 최선희 부상, 우리로 치면 차관쯤 될 텐데 그 기자회견은 조금 강한 부분만 헤드라인으로 뽑히면서 편향성을 약간 띄었다.
네네. 과장된 점이 있다.
전문을 꼼꼼히 읽어보면 북한하고 한판 붙자 그런 톤보다는 우리는 이럴 수도 있으나 두 사람은 아직 트럼프와 김정은은 나쁘지 않다.
네네.
그리고 그 밑에 스태프들이 조금 문제가 있었다.
네.
그리고 대화의 기조를 우리가 깨지는 않겠다. 이쪽에 오히려 액센트를 두는 게 맞지 않느냐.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게 안팎의 국내외 전문가들의 비슷한 견해이고 오늘 임 소장도 비슷한 의견을 표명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북한이 노리는 것은 꼭 전략이라기보다는 우리는 평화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메시지. 이 정도로 정리하죠.
네네.
네, 바쁘시다니까 여기서 인터뷰는 끝맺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인문연구소의 임상훈 소장이었습니다.